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의사 알렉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요즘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우한 폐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요즘 뉴스나 유튜브가 우한 폐렴에 관한 내용으로 가득 차고 있죠. 저도 저희 병원에서 우한 폐렴 관련한 이메일을 벌써 받았습니다. 미국 병원들에서도 이 우한 폐렴을 꽤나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바이러스를 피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이 바이러스는 어떻게 치료가 되는 건지에 대해서 정보가 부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한 폐렴, 즉 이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을 수 있는 방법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우한 폐렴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한 폐렴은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한 종류인데 이번에 우한이라는 도시에서 새로 발견이 되어서 우한 폐렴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사스나 메르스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한 종류였죠. 우한 폐렴 자체에 대해 잘 정리한 영상들이 유튜브에 많은 것 같아서 그 자체에 대한 설명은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중국에서 많은 정보가 공유되지 않아서 우한 폐렴 자체에 대한 정보는 많이 부족한 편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백신이나 치료법은 없습니다. 치료법은 여느 바이러스 감염 치료법처럼 그냥 증상을 완화하는 방법밖에 없죠. 수분 섭취를 늘리고 기침과 가래가 생기면 거담제를 먹고, 열과 통증에는 해열제와 소염 진통제를, 코막힘에는 코 스프레이 등을 사용하면 증상 자체는 완화할 수 있습니다. 항상 논란이 되지만 비타민씨나 아연 같은 영양제 사용이 도움이 되신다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따뜻한 스팀을 만들어주는 스팀 흡입기나 스팀 가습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생리식염수로 코 안이나 목 뒤를 씻어주는 것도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죠. 그런데 발열, 무기력, 기침 등의 우한폐렴 증상이 나타난다고 해도 호흡 곤란 수준의 응급 상황이 아니라면 병원으로 바로 달려가지 말고 여러분들이 어느 나라에 계시던 보건당국에 먼저 전화를 하세요. 한국에서는 보건소나 일삼삼구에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 이런 증상이 생기면 보건당국에 먼저 전화를 해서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건지 물어보시고 행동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병원에 가셨다가 잘못하면 없던 우한폐렴도 생길 수 있습니다. 메르스 사태에서 배울 수 있듯이 한국을 뒤흔들었던 메르스는 병원 밖에서 감염은 흔치 않았습니다. 초기에 많은 분들이 삼성병원 응급실에서 감염이 됐죠. 병원 입구 손잡이, 공용 화장실 세면대 등 사람들의 손길이 많이 닿았을 만한 장소에서 메르스 바이러스가 다량 검출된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의심 증상이 있다면 보건당국의 답변을 기다리는 동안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입과 코를 막아주시고 본인이 만지는 것들을 잘 닦아주세요. 손도 물론 자주 씻으시고요.
증상이 정말 나빠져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 치료법이 궁금하신 분들께 말씀드리면 호흡 곤란이 오면 산소 마스크나 인공호흡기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스테로이드나 기관지 확장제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바이러스성 폐렴이 세균성 폐렴으로 진행됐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증상이 호전되지 않거나 세균 감염이 의심되면 항생제를 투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쇼크 증상이 오면 혈압을 유지하는 약을 투여해서 장기에 피가 잘 돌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치료 방법들은 바이러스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그 증상들을 완화하는 방법들입니다. 결국 바이러스 자체와 싸우고 완전히 없애는 건 우리 몸의 면역 기능이기 때문에 약으로 바이러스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죠. 이제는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만성 질환을 앓고 있거나 면역 체계에 문제가 있다면 이런 바이러스는 여러분들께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방법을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주세요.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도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예방법은 손 씻기입니다. 손을 물이나 비누로 최소 이십 초 동안 씻고 안 씻은 손으로 눈이나 코, 입을 만지지 마세요. 몇 가지 더 말씀드리면 중국에 사는 동물에 가까이 가지 마시고 아픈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마세요. 또한 고기와 달걀은 완전히 익혀 드시고 리모컨, 전화기, 문고리 등 다른 사람 손이 닿을 수 있는 곳들은 깨끗이 닦으세요. 사람들이 많은 공공장소에 나가는 것도 웬만하면 피하는 게 중요한데 특히나 외국인들이 많은 호텔, 공항, 아니면 아픈 사람들이 많은 병원은 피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의 한 종류였던 사스가 창궐했을 때 홍콩에서 사스를 치료하던 의사 한 명이 홍콩 호텔에 묵었었는데 이때 열여섯 명을 감염시켰죠. 불가피하게 이런 장소에 나가야 한다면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제대로 된 마스크 사용을 원한다면 미국 기준으로 최소 엔 구십오 마스크, 한국 기준으로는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바이러스에는 잠복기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아무 증상이 없다고 하더라도 이런 예방법은 꼭 지키시는 게 좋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런 전염병이 퍼질 때는 유언비어도 많이 퍼집니다. 과학적으로 밝혀지지 않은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예방법 잘 지키시면 여러분들 괜찮으실 거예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감사합니다.